안녕하세요. 칠월 삼일 코난테크놀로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랫동안 자 밑에서 놀고 있다가 유월 초부터 급등을 하더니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가고 있는 이 코난테크놀로지인데요. 지금 뭐 뉴스나 이슈들 보면요. 뭐 칠월 중에 다섯 개의 에이아이 기업이 선정된 예정이래요. 자, 유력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이 코난테크놀로지인데요. 과연 이게 유력 후보기는 하지만 과연 선정이 될지 안 될지 아직 모르는 부분이고, 그쵸? 몰라요. 자, 여러분들 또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모습 보면은 또 많이 걱정되시고 불안하실 것 같아서요. 자, 제가 자료 구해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방금 들어온 자료고요. 제가 먼저 확인을 해보니까요. 이 코난테크놀로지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강력한 호재라는 거 확인을 했고요. 이러한 호재가 준비가 되면 이 세력들은 자기네들 좀 더 싸게 살려고 이렇게 끌어내리면서 흔들어 놔요. 그러다 올려버리죠. 자, 여기에 절대로 휘둘리지 마시라고요. 자, 정보 제가 공유해 드릴 거예요. 빠르게 받아보셔서요. 어떻게 내가 준비를 해야 될지 자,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정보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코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린다라는 걸 잘 못하시는 분들은 자, 영상 보시면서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코난 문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여러분들 저도 주식하면서 정말 많이 수많은 깡통 차고 결혼자금 다 날리고 너무너무 힘들었었어요. 그러다 이 정보 만나면서 자, 회복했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회복해 나갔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자, 뉴스 보시면요. 자, 생성형 에이아이 강자 코난테크놀로지 겟스마트 손잡고 금융권 공략 가속. 자, 에이아이 강자예요. 뭐 말이 더 필요하겠어요. 지금 현재 또 대통령님도 자, 에이아이 백조 시대 만들겠다. 또 말을 항상 타고 자, 말씀하신 거 지키시는 분이시죠. 자, 그래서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이 코난 테크놀로지인데 그래도 언제 어디서 어떠한 뭐 뉴스가 쏟아질지 모르는 거잖아요. 자, 이미 뭐 뉴스 쏟아지고 뭐 매도를 하든 매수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그 전에 어떠한 내가 중요한 정보를 알고 있으면은, 자, 이미 뉴스 나오기 전에 알고 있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준비를 할 수 있잖아요. 더 수익을 낼 수 있고 마이너스 방지할 수 있고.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만큼 이 정보가 중요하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자, 빠르게 받아보셔서요. 이 세력들은 어떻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지 확인하시고, 두 번째, 이 코난테크놀로지만의 개별적인 호재는 무엇인지도 확인하셔야겠고요. 세 번째, 좋은 뉴스든 나쁜 뉴스든 언제 어디서 어떻게 터지는지 아셔야죠, 미리. 그쵸? 이 세 가지가 다 이 정보에 들어가 있어요. 자, 게다가 무료예요, 여러분들. 돈 안 받아요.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뭐 어르신들이 응? 무거운 짐 들고 오르막길 올라가는 거 보고 계시면 자, 가서 돈 받고 도와드려요? 아니잖아요. 자, 그냥 도와드리죠. 자, 같은 의미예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정보 무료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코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정보 무료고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코난. 자, 문자 남겨주세요.